아, 오늘은 말이죠. 지금 제가 좀 급하게 켰는데, 지금 급하게 킨 이유가, 음, 제가 원래 오백만 원 그 계좌를 하나 터서 여러분들하고 그 조건 검색식에 떠 있는 그 종목을 같이 좀 해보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연찮게 제가 매수해놨던 게 좀 올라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지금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티엔알 바이오팹이라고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얘는 좀 추세를 좀 볼게요. 이 주식은 현재 제가 지금 만 천구백 원에 지금 매도를 걸어 놓은 상태고요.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지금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 천구백 원에 가게 되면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상황인데, 티엔알, 티엔알 바이오팹은 예전에 그 저희 이 퍼센트 조건 검색식에 떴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구매해서 지금 보유 중인데, 의도찮게 제가 나중에 그 오백만 원으로 프로젝트 계좌를 만들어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오백만 원이 왜 안 맞춰져 있냐 물어보실 것 같아서 그거를 남겨놓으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그 조건 검색식을 할 때 어떤 조건 검색식으로 이걸 검증을 할 거냐면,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공개한 조건 검색식으로만 할 거예요. 다른 건 안 하고요. 그냥 제가 공개한, 공개한 내용으로만 조건 검색식을 할 거고요. 지금 조금씩 계속 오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게 분봉 상황이고요. 제가 지금 매수가가 구천칠백 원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추세를 좀 보고, 제가 이게 원래 목표가를 지정해 놓지 않고 하다 보면 대체적으로 저는 시장 강도를 좀 보면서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섣불리 매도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좀 추이를 지켜보고 일단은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두, 열두 시 삼십일 분인데 그 현재 시간 만 천구백 원에 지금 매도를 걸어놨어요. 그리고 오늘 만약에 만 천구백 원이 제가 알기로는 이십, 한 오 퍼센트, 아니 이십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한번 지켜보고요. 제가 요거를 맞게 지금 요 계좌는 말씀드리지만 오백만 원짜리 계좌입니다. 지금 계속 신고가 갱신 중인데 이 구간이 지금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들쑥날쑥 하는 구간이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매도하기 쉬운 구간이에요. 그 추세를 좀 봐가면서 이 거래량하고 그 다음에 체결 강도까지, 그리고 이 체결할 체결되는 것까지 봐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만 천오백 원이 당일 이십 퍼센트고요. 그 전날에도 지금 윗꼬리가 길게 달렸기 때문에 쉽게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요때, 요때 매수를 했습니다. 요때 매수를 해서, 요때 매수를 해서 지금 여기에 지금 현재 평가손익이 육십칠만 원, 칠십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거 가격대 봐서 처-, 이걸 오늘 중으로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래 끌고 갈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지금 요 핸드폰까지 지금 같이, 원래 핸드폰으로 같이 봐가면서 하는데, 아, 그리고 이 시간에 제가 지금 이렇게 요걸 컴퓨터로 지금 할 수 있는 게 되게 행운인 게, 오늘은 제가 휴가라서 시간이 좀 나서 지금 컴퓨터도 같이 켰고요. 아, 그리고 그 해외 선물 투자는 제가 그 댓글에도 그 써, 댓글 보신 분들은 알겠, 아시겠지만, 원래 지금 이 계좌를 그 같이 프로젝트 하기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아무래도 굉장히 이렇게 말씀드린 그 친구한테 좀, 아, 얘기를 해도 되나? 근데 좀 현재 상황이 되게 간절한 상황이다 보니까, 음, 그 상황 상황이 되게 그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더라고요. 원래 당, 당초에 하기로 했던 계획은 그 제 유튜브에 올린 것만 보고 네가 거래를 한번 해봐라. 아무것도 말, 말하지 않았고 그냥 그렇게 해봐라 해서 했더니 한 칠만 원 정도 마이너스 <laughs> 내서 계좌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제가 지금 업무용 폰이 따로 있다 보니까 제가 항상 같이 있어서 옆에서 보면 좋은데 또 그게 안 되고, 제가 그 핸드폰을 하나 그 거기다 공인인증서를 받아서 그 친구한테 줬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걸 보고 그거 가지고 거래를 했는데 그거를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래서 아 그래서 그 해외 선물 투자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아무래도 그 실계좌로 한다는 것 자체가 금액은 크진 않지만 그 친구한테도 좀 부담이 됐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해외 선물 투자 계좌를 줬어요. 그 친구한테. 그 친구한테 주고 한번 이걸로 모의 계좌니까 한번 해봐라. 그래서 그 친구 했는데 어제 한 약, 그러니까 금액대로 보면 한 이천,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가 났더라고요. 딱 거래는 두 번 했는데 <laughs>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예상했던 가격이 거의 다 왔죠. 지금 제가 만 천구백 원에다 걸어놨는데 이 티엔알 바이오팹이 원래 그 목표가가 있었는데 그 목표가는 만 이천백 원이었어요. 목표가가. 근데 아무리 봐도 그 가격까지는 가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지금 한 두 호가 정도 낮은 가격대에 지금 제가 걸어놨고요. 지금 만 천구백 원 정도면 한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거니까 그 정도 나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올라가는 거래량 추세를 보고 조금 힘들면 그보다 한두 호가 정도 밑에서 대응을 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다 왔죠. 만 천구백 원이면. 그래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시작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지금 정확하게 만 천구백 원이 이십오 퍼센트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시간이 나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저는 지금 요 체결 강도를 보고 한 체결 강도를 보고 매물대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 천구백 원까지는 못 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추세가 꺾이면, 꺾이면 바로 그냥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천사백오십 원에 전량 매도했고요. 지금 문자가 왔네요. 지금 방금 전에 지금 매도를 해서 지금 추정자산이 오백팔십오만 원까지 됐고요. 지금 이게 최초에 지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계좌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은 한번 지켜보자고요. 만 천구백 원까지 가는지. 그리고 이게 제가 최초에 그 티엔알 바이오팹이라는 이게 언제 떴던 거냐면 예전에 그 영상 찍을 때 여기다 써, 써놨었는데 지금 십일월 오일 날 뜬 거예요. 지금 벌써 하면 십일, 십이, 일, 이. 지금 이월 달이니까 거의 세 달이 넘었죠. 그 세 달 가까이 뜬 종목인데 그때 당시에 이 종목이 팔천이백 원까지 가요.
그러면 이렇게 길게 가는 종목들, 세 달이 넘게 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이익 자체가 세 달은 거의 포기한 상태잖아요. 그, 그래서 제가 원래는 그 시간대별로 사는 구간이 있어요. 시간대별로 사는 구간이 있어서 여기 만약에 팔천 원대까지 갔으면 지금 종가가 구천백이십 원, 구천칠백 원. 제가 한 구천칠백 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구천칠백 원 정도에 샀는데 이게 기준봉이 되는 날, 날이 될 수도 있어요. 기준봉이 되는 날이라는 게 오늘 높게 올라서 높게 올라서 끝나는 날인데 시가가 구천오백오십 원. 그래서 오늘 지금 방금 전에 일단은 거래를 한번 했고요. 지금 제가 매도한 가격은 만 천사백오십 원입니다. 만 천사백오십 원이고 그 총 거래한 주수는 오백십이 주고요. 그러니까 첫, 최초에 시작한, 그러니까 제가 시작한 개수가 한 칠만 원 정도 까였으니까 사백구십 얼마 정도였던 것 같아요. 게임머니처럼 쓰라고 했거든요. 맨 처음에는 모의 계좌를 그냥 주려고 그랬어요. 모의 계좌를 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아무래도 저번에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그 모의 계좌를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와닿는 부분이 좀 적어서 그 실계좌로 오백만 원으로 얼마까지 만들 수 있는지 그걸 보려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제가 오늘 휴가여서 집에 있다가 지금 나가려고 준비하다가 그 급등 포인트가 생각보다 좀 빨리 와서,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쉽게 생각했을 경우에는, 자 볼까요? 여기서 만약에 구천오백 원, 구천칠백 원대에 이렇게 올라가는 지점에서 샀으면 여러분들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게 되면 손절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걸 버텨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다음날도 역시 윗꼬리를 기-, 길게 달았죠. 그 목표가까지 기다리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지금 이렇게 볼게요. 종가가 만 이천오십 원. 지금 아까 제가 좀 팔고 나서 조금씩 꺾이고 있는데, 음, 제가 매도한 가격은 여기고요. 사백오십 원. 앞으로 지금 이 계좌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 오백만 원으로 실계좌 만들어서 한 거니까, 지금 예수금이 오천 원 남았으니까 한 오백팔십오만, 한 오천, 오, 육천 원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여튼 오늘은 이런 식으로 거래를 마감을 할 거고요. 제가 종가 끝나기 전에 밖에 나가는 일이 없으면 매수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원래는 지금 따로 찍어놓은 인트로가 있는데 그 인트로를 지금 아직 편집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걸 하고 아마 인트로 하고 제 설명하고 이 영상이 올라갈 건데, 그러면 그 인트로 시간이 좀 더 늦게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여튼 제가 목표한 가격대에 못 오더라도 만약에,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한 종목에 몰빵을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런 부분이에요. 삼, 삼등분선과 그리고 사등분선. 우리가 원칙적으로 그 이 퍼센트 그걸 하게 되면 평균가가 한 요 정도 옵니다. 만 천칠백오십 원, 지금 여기랑 여기가 한 요 정도겠네. 만 천칠백이십 원 정도, 이 정도가 오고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 수익 구간은 만 이천백 원이에요. 어, 만 이천백 원이에요. 근데 그 여러분들은 주식은 대응의 구간이잖아요. 대응의 구간인데 지금 기간대가 여기 보시다시피 이 기준봉의 저가 이하로 빠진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 기준봉보다 지금 훨씬 더 빠졌잖아요. 그 빠진 이후에는 이 기준점을 좀 설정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 그 기준점을 설정을 하려면 어쨌든 간에 여러분, 여러분들은 손절을 하면 안 되잖아요. 기간의 이익도 포기를 했는데 손절까지 하게 되면 그 남은 원금이 손실받기 때문에 그 원금을 보전받기 위해서는 최대한 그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다섯 구간으로 이렇게 나눠서 하게 되면 우리가 첫 번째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그리고 마지막 매수까지 하면 총 네 개의 카테고리가, 네 개의 파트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한 파트가 남게 되는데 그 한 파트는 이 저가로부터 일정 부분 이상 빠지게 됐을 때 들어간다는 기준을 좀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만 팔십 원이면, 아니 만 팔백 원이면 여기서 십 퍼센트면 한 천팔십 원 정도잖아요. 그럼 만 팔백 원에서 천팔십 원 한 구천 얼마인가요? 구천팔백 원이니까 구천 한, 한 육칠백 원? 아니 구천 한, 구천 한 칠백 원? 그 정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매수한 가격대가 한 구천육백 원에서 구천칠백 원 사이가 돼요. 제가 한 복, 아이고, 이거 팔아서 지금 안 뜨는구나. 제가 기억하기로는 구천육백칠십 원 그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지금 방금 전에 팔기 전에 제가 한 번에 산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 밑에서는 한 번에 사지는 않아요. 좀 나눠서 적은 금액이라도 꼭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산 가격이 산 가격이 한 구천육백 원, 칠백 원 정도 되는데, 그러면 여기 만 천육백이십, 아니 여기구나. 만 천칠백이십 원에서 구천칠백 원에 그 한, 한 파트를 물을 타게 되면 그 여기 저가에서부터 기준을 다시 잡아야 돼요. 이 설정을 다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저가보다 낮은 가격대, 저는 원래는 이 낮은 가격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간대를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이미 저는 윗물량에서 지금 실려진 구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십 퍼센트대에서 다 산 거예요. 일단은 자산은 추정자산은 오백팔십오만 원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제가 방금 전에 오백만 원 계좌로 일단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팁을 드리자면, 그 자기가 매매를 하게 되면 매매일지를 쓰는 게 좋습니다. 매매일지를 쓰는 게 좋은, 좋은 이유가, 그날그날 당일당일 하루에 제가 만약에 첫 번째 샀던 종목이 그 카테고리 지금 여기 파트를 다섯 개를 나눠 놨는데 그 파트 자체가 묶여있는 상태에서 다른 종목이 뜨게 되면 그 종목 자체를 저는 전부 다 기입을 해놔요. 그래서 지금 아쉽게 만 천구백 원까지는 가지 못했고요. 지금 고가가 만 천육백오십 원이어서 저는 이 흐름상 보고 지금 일단은 여기서 사백오십 원에서 정리를 했고요. 지금 제가 매수한 구간이 구천육백칠십 원이요. 제가 금액을 좀 정리를 할게요. 구천육백칠십 원이고요. 수익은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났네요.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정도 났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해외 선물 투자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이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그 설정해 놓은 기준 가격이 있잖아요. 그 저희가 목표가가 설정을 해놨잖아요. 아무리 오래, 오랜 기간 기다리더라도 제가 그 목표가를 설정을 해놓은 상태인데, 제가 만약에 지금 목표가대로 만 이천백 원, 만 이천오십 원에다가 매도 주문을 걸어놨으면 오늘 이게 더 이상 팔릴까요? 아니면 그거보다 호가를 한 두 호가 정도 낮춰서 만 천구백 원에다 걸려놨어도, 걸어놨어도 팔렸을까요? 지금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일 차, 이 차, 삼 차 거의 원동력을 잃은 상태긴 하고요. 여기서 반등 나가서 상한가 갈 수는 있겠죠. 근데 골이 너무 깊어서 지금 요 갭 띄운 이 구간까지 만약에 다 메꿔진다면 오늘 다시 올라갈 확률은 조금 힘듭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 제가 경험한 확률로 봐서는. 그래서 일단은 저도 이렇게 그 아까 이 구간이었죠? 여기서 이 구, 이 구간에서 제가 정리를 한 것 같은데 이 구간. 그래서 지금 이게 봉으로, 봉으로 보면 이런데 이게 선으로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이어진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그어, 그어보다 보면 제가 그 분봉상 차트를 좀 봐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서 고가를 찍고요. 이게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철저하게 일 분봉상이에요, 여러분들. 분봉상 보면 아주 미세하게 여기에 쌍봉이 나와요. 근데 제 데이터의 범위 내에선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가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반등 없이 지금 횡보하잖아요. 지금 횡보했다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런 구-, 가능성도 있고 그런 확률도 있어요. 근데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뿐이지 분명히 있습니다. 올라갈 확률은. 뒷집에 사는, 어? 쉰네 살 먹은 코 옆에 큰 왕점난 아저씨가 결혼할 확률이 분명히 있어요. 아, 제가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비유하니까 좀 약간 그런가요? 이게. 여튼 확률은 어딘가에는 분명히 다 있어요. 근데 그 저희가 찾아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 확률을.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적용되는 높은 확률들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대응을 하자고요. 우리는 주식을 한 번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종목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오늘을 영상 이렇게 맞추도록 하고요. 음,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제가 앞으로 거래할 모든 종목들은 제가 유튜브상에서 공개한 제 조건식에서 뜬 그 종목들만 할 겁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전부 다 활용을, 세 개 다 전부 다 활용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할 겁니다. 대신 매수 매도는 제가 대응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렇다고 제가 이 종목을 사고 어떤 종목을 샀다 해서 여러분들도 절대 따라 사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손실이 날 수도 있고 손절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